할렐루야. 오늘 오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의 권능으로 귀 못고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게 될 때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 귀신을 쫓아낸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불화하는 집안이 무너지고 분쟁하는 나라가 무너지듯이 만약 예수님께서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셨다면 귀신의 나라는 끝났다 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 군사고 영적 전쟁에는 비무장지대가 없다 그랬습니다. 반드시 예수님 편에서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가야 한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누가복음 11장 27절 28절 말씀을 중심으로 복 있는 자, 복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제 감기가 걸려서 목이 조금 거친 소리가 나고 그래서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고 한 70%는 나은 것 같아요. 하나도 좋아하는 기색이 안 배시네요. 그래도 약을 제가 거의 먹지를 않고 70%가 나았다니까요. 근데 감기는 가능하면 제가 약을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그래요. 그래야 내성이 쌓이거든요. 근데 감기는 일정한 시간이 지나야 돼요. 감기 걸리면 이틀 3일 만에 낫기가 쉽지 않아요. 짧으면 일주일, 길면 보름은 각오를 해야 돼. 그럼 그때 어떡하냐? 나는 일주일이나 보름 동안 쉰다. 느슨하게 스케줄을 잡고 쉬려고 해야지. 한 며칠 견디다 못 견뎌가지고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약 먹고 주사 맞고 약 먹고 그러다 보면 벌써 일주일 10일 지나요. 며칠 있으면 괜찮아. 이야, 그 병원 잘 듣네. 물론 약이 좋아서 듣기도 합니다. 그 대신 그러면 우리 몸에 내성이 쌓이질 않아요. 감기는 계속 바이러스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매년 독감 예방 주사를 맞으시잖아요.
어쨌든 저도 그냥 견딜만 하니까 견뎌요. 그 대신 목소리가 이번에는 꽉 잠기더라고. 예, 며칠 동안 그랬는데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염려해 주셔서 70%는 나았어요. 네, 조금 남은 여운이 있는데 이번 주 안에 아마 깨끗해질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예. 제가 어릴 때는 우리 어머니가 시장에 가시면 날이면 날마다 사오시는 생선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명태, 오징어, 지포, 명태, 오징어, 지포, 명태, 오징어, 지포. 지고기예요, 지고기. 지포가 아니고 지고기. 그리고 주변에는 그 생선이 많아요. 명태, 오징어, 지고기. 이게 굉장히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하루는 엄마, 이제 좀 명태 좀 그만 사가지고 와요. 왜냐면 날이면 날마다 명태국이니까 어쩐 일이요. 그것도 귀한 줄 알아야 되죠? 근데 날이면 날마다 명태국이니까. 근데 지금은 어떠냐? 명태를 러시아에서 모셔와야 돼. 귀한 돈 줘가지고 모셔와야 돼, 명태 이놈들을. 오징어는 뭐 금징어라고 그러고 말이죠. 왜냐하면 이 기후 생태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자연만 그런 게 아니죠. 우리 영적 상태도 여러분이 어릴 때 신앙생활 할 때나 청소년기나 지금 중년 노년기에 들어와서 신앙의 분위기와 교회가 달라졌어요. 옛날하고 똑같아졌어요. 예전보다 더 은혜스러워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어요? 더 나아졌어요? 어무러져 가요? 다 어무러져 간다고 그러잖아요. 네. 신앙의 이 상태 분위기도 과거와 지금이 달라져 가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이 시대는 물질의 블랙홀 시대입니다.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을 다 삼키고 있어요. 돈 때문에 자살하기도 하고 돈 때문에 이혼하기도 하고 돈 때문에 절교하고 불화하는 시대예요. 한 가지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계룡시청에서 주일 아침에 11시까지 금암제일교회 가지 않고 1억 원씩 준다면 여러분 시청에 가시겠어요? 우리 교회로 오시겠어요? 시청에 가시겠어요? 금암제일교회에 오시겠어요? 아멘 소리가 아무도 나오네. 제가 알기로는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장로님 아니면 권사님이고 아니면 오래된 집사 경력이 오래되신 분인데 금암제일교회 오시겠어요? 계룡시청 1억 원 받으러 가시겠어요? 조금 지혜가 있는 분은 얼른 갖다 내 기도 순서 아니니까 그때 오겠습니다. 그러시겠지요. 자, 물질의 블랙홀 시대라니까요. 목사들도 돈 때문에 마지막까지 목회를 잘했다가 그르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잘 평생 40년 목회를 잘했다가 마지막에 돈 때문에 뒤엎어 죽 써서 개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정면 돌파하셨습니다. 그러자 어떤 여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감동받아서 소리를 칩니다. 자, 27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그때 예수님께서 28절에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죠. 27절에 보면 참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게 우리에게 복인데 예수님을 낳으신 분, 예수님을 젖먹인 분, 그 어머니가 얼마나 참 복 있는 분인지 모른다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의 차원을 어머니와 형제, 혈연관계, 인간관계로 엮는 걸 원치 않으셨어요. 그리고 마리아 어머니에 대해서 누군가 얘기를 하면 그분이 내 어머니 아니고 나와 함께하는 이들이 내 형제요 자매라. 어머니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신앙의 차원을 혈연관계, 인간관계와 엮어서 신앙을 끌어내리고 싶지 않으셨다는 얘기예요. 특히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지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유지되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혼인도 하시지 않으셨죠. 만약에 이 혈연으로 이슬람 사람들처럼 종교를 전파하고 부흥시키려면 산아 제한 안 하고 자식을 많이 낳고 여러 아내를 거느리고 말이죠. 그 모하메드의 그 교훈에 보면 능력 있는 사람은 10명까지 부인을 둘 수 있어. 첩을. 물론 그 시대에 가난하고 어렵고 못 먹고 못 살고 버림받은 그런 홀로 사는 과부들이 많아서 그 과부들을 건지기 위해서 10명까지 과부를 거느리고 살아도 된다. 아내를 거느리고 살아도 된다. 그렇지만 그게 겉으로만 그렇지 속으로는 또 다른 면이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그래서만 이슬람은 전도를 말이죠, 따로 안 해요. 자식만 많이 하면 다 자기 새끼들을 전부 다 이슬람 교인들로 만들어서 지금 이슬람교가 폭발적으로 어딜 가든지 부흥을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혼인도 안 하시고 자손도 안 보시고 어머니와 이 영적 관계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8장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듣고 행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형제요 자매라는 겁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섬기던 교회에 손님들이 부쩍 많이 늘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설 연휴가 되면 더 많이 와요. 웬일이요. 근데 그때 포켓몬고라는 게임이 진짜 한창 유행이었어요. 전국에 이 포켓몬고 게임에 700만 명 정도가 가입을 했어. 이야, 말이 700. 여러분 중에서 포켓몬고 해보신 분 계세요? 해보신 분 계실 거예요, 아마. 유행이었어요. 연령대가 10대에서 50대까지 이 포켓몬고 게임을 했는데 우리 교회를 찍어야, 제가 섬기던 교회를 찍어야 아이템을 얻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우리 교회를 거쳐가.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특히 뛰어난 사람들은 게임을 하기 위해서 교회 마당을 밟고 지나가야 돼. 예. 그러니 가만히 있어도 교회가 전도되대. 예. 어디에 교회가 있는지 다 알아. 참 하나님 참 이상하게 역사하시지. 어쨌든 말이죠, 요즘엔 교회는 모이려 그러면 진짜 어려워요. 예? 광고를 한 달 내내 해도 그 광고를 한 달 동안 해도 못 들었다는 사람이 많어. 예? 똑같은 광고를 한 달 내내 해도 난 못 들었습니다. 언제 그러셨어요? 또 되묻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근데 지금요, 야구장 가봐요.
20대, 30대들이 그냥 이거 한화 야구 게임 있으면 금방 그게 완전히 그냥 매진이 돼가지고 우천 얹어서 가야 된다네. 그것도 구하기 쉽지 않다네. 오늘 주일인데 아마 야구장 문 열 거야. 예? 20대, 30대들이 그냥 난리 났어요. 축구장, 공연장, 뭐 영화관, 방송국 공개, 방송 이런 데는 부흥이 엄청나게 일어나요. 교회는 왜 그럴까요? 교회는 왜 그럴까요? 에이, 제일 큰 문제는 목사 탓이겠지. 예? 목사 탓이겠죠? 예. 어떻게 동의돼요? 예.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영적 능력, 말씀의 능력, 기도의 영성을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복해야 돼요. 또 회복하기 위해서 모인 줄 믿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미국의 35대 대통령 존 F 케네디 집안을 두고 저주받은 가문이라고 그래요. 본래 이 아버지 조지프 케네디가 양조장을 냈습니다. 근데 믿는 본래 오래된 전통 있는 가문들은 양조장 하는 걸 싫어해요. 왜? 술 팔아가지고 돈 벌어서 부를 획득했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은 여러 직업이 있지만 그런 가능한 사람을 타락하게 하는 그런 일은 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그런 신념이 있어요. 근데 이 조지프 케네디가 양조장을 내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자식들을 그 돈으로 명문대에 다 보냈어요. 왜? 돈을 주면 지금도 미국은 명문대에 기여금을 내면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성적이 안 돼도 관계없어. 기여금을 엄청 내면 최고의 아이비리그 대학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명문대를 보냈는데 이 케네디 대통령 형인 조지프 케네디가 2차 세계대전 때 비행기 조종사로 참전했다가 실종됐습니다. 여동생 캐슬린은 1948년에 비행기 사고로 숨지고 그 언니 로즈메리는 지능장애에다 뇌수술 실패로 장애인이 돼가지고 장애인 시설에 지내다가 세상을 떴어요. 또 이 존 F 케네디는 말할 것도 없죠. 아시는 대로 61년대 대통령이 됐지만, 예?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존 F 케네디가 뭘 한 줄 아세요? 모든 공립학교에서 성경 공부, 교육을 못 시키게 했어요. 존 F 케네디 이전에는 성경 과목이 다 학교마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존 F 케네디가 대통령 되면서 법으로 금지시켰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됐지만 기독교에서 우려하는 게 뭐냐면 차별금지법, 이걸로 말이죠, 성평등 지향한다 그러면서 이상한 법을 만들어내고, 예? 반기독교적인 어떤 정서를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교회를 이제 과거의 문재인 정부 때처럼 탄압하고 막 이단시 이렇게 은근히 몰아가는 그런 정서가 될까봐 심히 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어쨌든 이 존 F 케네디가 성경 공부를 못하게 하고 학교에서 기도를 금지시킵니다. 그 이후로 63년도에 이 존 F 케네디가 암살당하고 그 동생 로버트 케네디도 LA에서 암살당하고 그 대통령 장남이었던 케네디 2세도 99년도에 비행기 사고로 실종되고 동생 로버트 케네디 아들인 데이비드도 마약을 먹고 호텔에서 죽고 그 동생도 97년도에 스키 사고로 죽습니다. 그래서 저주받은 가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험담하고 그렇게 하다기보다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의 교회, 말씀의 가정, 말씀의 신앙, 말씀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라지지 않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이 되는 이 말씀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가정의 일터에, 여러분의 자녀 후손들에게 많은 열매 맺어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